일단은 우리가 유아특수교육에 대해서 어, 전반적인 내용을 알려면 유아특수교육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유아특수를 먼저 시작하기 전에 특수교육에 대한 이해를 더불어서 우리는 유아특수교육에 대한 접근을 해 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먼저 특수교육은 무엇인가? 네, 그야말로 특수교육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 있는 것처럼 어, special education, 특별한 교육이라고 하는 거죠. 이러한 특수교육이라고 하는 것은 어, 어떤 개별적으로 어, 특별한 교육적 요구를 지닌 특수교육 대상자라고 하는 거죠. 특수교육 필요한 특수교육 대상자에게 그들 특성에 적합한 교육을 제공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와 함께 이들은 음, 우리가 어, 비장애 아동하고 다르게 이들에 대한 잠재 능력을 최대한 개발시키기 위해서 특별한 교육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을 우리는 특수교육이라고 하는 거죠. 이러한 특수교육에 대한 이해를 더불어서 어, 장애인 등에 대한 특수교육법을 먼저 제시를 하고자 합니다. 먼저 음, 저는 장애인 등에 대한 특수교육법을 이제부터 장특법이라고 할 거고요. 이러한 장특법은 우리나라가 어, 칠십칠 년에 장애인 교육진흥법, 어, 특수교육진흥법을 제정을 했어요. 이와 함께 어, 한 번의 개정을 통해서 이천칠 년에 이 법이 제정이 되었지요. 네, 그래서 이 법안의 특수교육이라고 하는 것은 어, 특수교육 대상자의 요, 교육적 요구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이들의 특성에 적합한 교육과정 및 그리고 특수교육 관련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을 우리는 특수교육이라고 한다. 자, 우리는 특수교육을 할 때 어떤 교육적인 부분만 제시하는 게 특수교육은 아니라는 거죠. 어, 여러분들 뭐 장애 아동들 또는 어, 장애를 갖고 있거나 장애 위험성을 갖고 있는 영유아들이 치료교육 받는 거 많이 보셨지요. 그것처럼 이들을 위해서는 특수교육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교육과정뿐만 아니라 다양한 관련 서비스를 받는 것을 우리는 특수교육이라고 한다라는 거죠.